왜냐면 내가 볼 때는 전국에 있는 애들이 이거 알았으면 좋겠어. Lie, lay, lain. 무슨 뜻이야? 그렇지. 우리 또 정가은 씨가 알아요? 제가 이제 항상 하는 게 있죠. 다리 벌려? 눕다. 누워있다. 있다. 뭐 이런 뜻이야. 예를 들어, 몇, 자, 이거 몇 형식일까요? 일 형식이야. 근데 이거 간혹 이 형식도 쓰여. 그럼 얘들아, 내가 일, 이 형식을 이야기했죠. 그럼 얘는 수동태가 될까요? 안 될까요? 수동태는 안 돼요. 왜? 목적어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아. 문제 없죠? 자, 그 다음, 얘들아, 이거 다 보고 이제 적어. 자, 입술을 삐죽 내밉니다. 귀엽죠? 자, 눈도 하나 그려줄게. 자, 입이 동사 원형으로 따지려면 lie는 무슨 뜻일까요? Lie, lied, lied. 무슨 뜻이야? 뭘, 야, 입으로 어떻게 나? 어, 어, 이런 거냐? 딸 하나 낳을까? 뭔 소리야? 거짓말하다. 거짓말은 입으로 하죠. 야, 입으로 낳을 거면 나 하자. 한 오만, 오만 아이 낳고 싶다. 여보, 파파파파파, 어. 자, 몰라. 그죠? 최악이야? 이제했지? 입으로는 거짓말하다. 그래서 lie가 동사 원형일 때는요, lied, lied야. 자, 그럼 제가 항상 중간에다 그리는 게 하나 있죠. 이게 뭐야? 배죠, 배. 배에 지금 하나 뭐가 들어가 있어. 알 들어가 있어, 알. 그래서 lay가 동사 원형이면 lay, laid, laid야. 됐죠? 그러면 이건 어떻게 표현한다? 첫 번째는 알을 낳다. 지금 누가 봐도 지금 얘들아 사람처럼 안 생겼잖아. 알을 낳아야죠. 자, 그 다음 첫 번째 알을 낳다. 그래서 영어로 이렇게 표현합니다. 동사 원형이 lay라면 lay an egg 이렇게요. 알을 하나 낳다 뭐 이런 식으로요. 두 번째, 얘들아 이 동그라미를 다르게 이해해봐. 이건 뭐라고 할 수도 있을까요? 목적어라고 할 수도 있죠. 그래서 목적어를 놓다, 눕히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. 나 질문 하나 해보자. 여기서 딱 보니까 삼형식인 게 하나 있어. 어디 있죠? 그쵸. 이 뱃속에 있는 애. 그죠? Lay, laid, 얘네들만 삼형식이야. 그럼 질문 있어. 삼형식이니까 얘는 수동태가 돼요? 안 돼요? 수동태 돼. 수동태 가능해. 그래서 얘들아 보시면 뭐를 또 하나 적어놓냐? 이거죠. Be lain. 이런 건 세상에 존재한다, 안 한다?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. 왜? 요거는 어차피 수동태가 안 돼. 그런데 be laid는요?
선생님 존재하겠죠. 왜? 어차피 얘는 삼형식 동사니까. 위에 건 틀리고 아래 건 맞습니다. 오케이. 이거 정리 한번 해놔.
학원, 학원 칠판에 저렇게 거대한 닭이 그려져 있는 게 너무
왜, 왜? 너무 귀엽지? 선생님 이거 가르친 지 오래됐어. 응? 이렇게 해요? 이렇게 해야 되겠어. 그러나 빨리.